안녕하세요. 힙합뉴스 김다연입니다. 한 주간 힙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SNS에 랩스타 도끼와 작업 중인 듯한 사진을 게재해 화제가 된 이센스 씨가 전국을 휘저을 준비 중입니다. 바로 Anecdote 투어인데요. 2년 전 한국 힙합 씬을 폭발시켰던 이센스가 Anecdote 투어로 전국 투어를 합니다. 이 투어는 도시별로 이틀씩 진행됩니다. 대구, 부산, 서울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오프닝으로는 XXX가 섭니다. 현재 The Anecdote 투어는 온라인 공연 사이트에서 예매 진행 중입니다. 한편 이센스 믹스테이프 이방인이 이달 말 혹은 내달 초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힙합 팬들은 이센스가 은퇴시켜버릴 수 있다고 언급했던 래퍼 5명이 누구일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랜 기간 같이 활동했던 사이먼 도미닉은 며칠 전인 8월 5일 전주 얼티밋 뮤직 페스티벌에서 앞으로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 국내 공연은 하지 않겠다고 팬들에게 말했습니다. 쇼미더머니6 우승 후보 중 한 명이었던 올티가 음원 미션에서 떨어졌습니다. 찰나의 실수가 명분이 돼서 탈락하게 된 셈인데요. 문제는 그것이 아닙니다. 현재 힙합 팬 사이에선 악마의 편집이 논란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데요. 방송 PD 측이 고의적으로 악마의 편집을 했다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반대 측에서는 올티가 이미 밑밥을 많이 던졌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디스배틀 때 큰 활약을 할 거라 예상됐던 올티가 떨어진 것은 모두가 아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빅뱅의 리더 태양이 16일 정규 앨범 화이트 나이트를 발표한다고 소속사 YG엔터테인먼트가 7일 밝혔습니다. 애초에 EP로 예상했던 팬들의 예상과는 달리 정규 앨범이 나온 셈입니다. 한편 태양이 신보를 낸 것은 2014년 6월 발표한 정규 2집 RISE 이후 3년 2개월 만입니다. 태양은 연초 빅뱅 활동 이후 본격적으로 앨범 준비에 매진했으며 최근 해외에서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쳤습니다. 힙합씬의 뜨거운 감자 저스디스가 스윙스가 세운 레이블 인디고 뮤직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올해 초부터 팬들은 저스디스의 거취에 관심을 보였었습니다. 특히 몇몇 팬들은 이미 인디고 뮤직에 갔다는 증거들을 가지고 힙합 커뮤니티에 언급하기도 했었는데요. 드디어 공식 보도를 통해 저스디스의 거취가 드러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스터 인디펜던트라는 수식어는 사용되지 않겠네요. 현재 인디고 뮤직에는 양홍원, 키드밀리 등의 뮤지션이 소속돼 있고 저스트뮤직에는 알려진 대로 스윙스, 빌스택스, 씨잼, 기리보이, 천재노창, 블랙넛, 최하민, 고어텍스가 소속돼 있습니다. 한편 저스디스와 스윙스가 함께한 곡은 8월 8일에 공개됩니다. 저스트뮤직의 빈지노, 천재노창이 프로듀싱했습니다. 한편 최근 공개된 힙합 에리와의 한 인터뷰에서 계약은 계약일 뿐 음악적 행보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발언을 함으로써 힙합 팬 사이에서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스윙스가 또다시 대중적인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래퍼 장용준 씨 두둔 발언 때문인데요. 네티즌들은 이에 갑론을박 중입니다. 법적 절차에 따르면 되는 것이지 마녀 사냥하지 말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유명하지 않은 일반인도 도덕적인 잘못을 하면 지적받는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가수 박재범이 아시아가 탤런트2의 심사위원으로 발탁됐습니다. 박재범은 지난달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시아가 탤런트를 전설적인 데이비드 포스터와 사랑스러운 안군과 함께하게 됐다며 캐나다 음악 프로듀서 데이비드 포스터, 인도네시아의 유명 여가수 안군과 함께 아시아의 재능 있는 일반인을 선발하는 쇼 프로그램 아시아가 탤런트2의 심사위원으로 나서게 됨을 언급했습니다. 앞서 AXN 아시아 홈페이지에 아시아가 탤런트2 심사위원 위촉식 영상이 게재됐는데요. 영상에선 박재범의 락네이션 레이블의 제이지와 손을 잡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냐는 질문을 했고, 이에 어릴 때부터 제이지를 좋아했고 그의 음악부터 브랜드 설립까지 존경했다며 락네이션하고 일해보자는 제안에 당연히 알겠다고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또 제이지 레이블과 계약한 것이 박재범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아시아에서는 제이지보다 비욘세의 남편으로 더 알려져 있다. 하지만 저한테는 엄청난 일이다 라며 동양 남자인 제가 힙합 R&B 아티스트로 인식된다는 점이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AXN 아시아 예능 아시아가 탤런트 시즌2는 27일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 심사위원을 공개했습니다. 힙합 뮤지션 루피와 나폴라가 서태지 데뷔 25주년을 맞아 인터넷 전쟁을 리메이크해 공개했습니다. 인터넷 전쟁은 2000년 서태지가 발표한 곡으로 루피, 나폴라에 의해 17년 만에 리메이크됐습니다. 서태지의 인터넷 전쟁은 그가 본격적인 국내 활동 재개를 선언하며 발표한 정규 6집 수록곡입니다. 당시 인터넷 보급의 시작으로 관련 사회적 문제가 대두된 시점에서 각종 논란들과 유해물 등의 폐해를 비판적 시선으로 담은 곡입니다. 루피와 나플라는 한 번 들으면 잊기 어려운 인터넷 전쟁의 기타 리프와 원곡의 다이나믹한 구성, 원곡 가사들을 대부분 그대로 유지한 채 힙합 음악 특유의 분노와 직설적인 표현을 더해 리메이크를 완성시켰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쇼미더머니6에 출연했던 뉴챔프, 고등 래퍼에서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던 디키즈 크루의 이수린과 윤병호 군이 페임 레코즈에 합류했습니다. 2017년 설립된 페임 레코즈는 어베인 뮤직 산하의 신생 힙합 레이블로 뉴챔프, 덱스, 돌로 등의 신예 래퍼로 구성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힙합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촬영 촬영 그때 차비도 엄마 돈. 마지막 상암동 도착 후 잔고는 10,000원. 진짜 아슬했지. 겨우겨우 도착했던 망원. 근데 이젠 관심도 없어 my crando crando.